어떻게 홍재현이는 그 분열시키려고 자꾸 말을 만들어내노?
왜요? 근데 그 기사가 아이
그 홍 기자가 만들어낸 말 아니야? 그게 상식적으로 되는 말입니까? 예?
MBN 이지율입니다. 지금 당내에서 계속 한덕수 대행 출마 얘기 나오고 있고 무소속으로 출마한 후에 국민의힘 후보랑 단일화 얘기를 자꾸 거론을 하는데
그 이야기하는 사람이 누굽니까?
그런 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어떻게 보시는지.
응? 그 얼빠진 소리야. 또.
JTBC 최은수입니다.
응.
오세훈 서울시장님 불출마 선언 이후로 따로 뭐 보류하신 게 있을까요? 좀 연대 가능성이나 이런 게.
나는 기자들이 좀 이해가 안 되는 게, 불출마한 사람이 무슨 연대가 됩니까? <laughs> 불출마하면 그 즉시 무대에서 사라지는 거예요. 또
대표님, 그 유승민 전 의원의 그 무소속 출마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궁금해요.
판을 깨려고 아예 작정을 하세요. 상식적으로 되는 말을 좀 질문하세요. 응? 어떻게 비상식적인 그런 말을 합니까? 당내에 와서 경선에 출마 안 하는 사람이 탈당해서 무소속 출마한다고 대통령이 되겠습니까? 어떻게 그런 몰상식한 질문을 하세요? 질문 답게 좀 해주시면 내 답변을 하지. 없으면 오늘은 이쯤 합시다. 야, 수고하셨습니다. 어떻게 홍재현이는 그 분열시키려고 자꾸 말을 만들어내노?
왜요? 근데 그 기사가 아이
그 홍 기자가 만들어낸 말 아니야? 그게 상식적으로 되는 말입니까? 예? 이 당의 경선에 자신이 없어서 안 나오시는 분을 무소속으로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본인이 되겠다고 생각하겠습니까?
그런 기사가 나왔어요.
에이구, 유승민 후보 그 사람 똑똑한 사람이에요. 당을 한번 뛰쳐나가 본 일이 있어요. 나가니까 시베리아 아니던가요? 아직 기회 있어요. 근데 그것이 하겠습니까?